안녕하세요, 철원팀장입니다. 오늘 장기렌트카 추천 차량 다섯 가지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렌트 상품을 취급하는 업체는 무려 스무 곳에 달하고 있으며 업계의 경쟁이 심화됨으로써 업계의 렌탈료도 하향 평준화가 된 요즘인데요. 예, 다시 말해서 저렴한 대여료가 책정이 되는 차량은 과거에 비해서 무척이나 다양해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 그렇다면 초기 비용이 설정이 없는 보증금 없는 장기 렌트카를 기준으로 월 삼, 사십만 원대 사이에 책정된 차량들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지금부터 추천 차량 다섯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기 렌트카 추천 차량 첫 번째는 케이 쓰리와 아반떼입니다. 예, 삼십만 원대 초반부터 이용이 가능한 준중형 세단 아반떼와 케이 쓰리는 월 납입금 최소화가 목적일 때 가장 적합한 차량 중 하나입니다. 예, 더불어서 현대기아 특유의 편리한 정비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추후에 정비 비용을 절약하는 측면에서도 예, 큰 메리트가 있는 것은 물론 예, 무단 변속기 특유의 뛰어난 연비효율을 통해서 예, 유류 비용을 절감하는 측면에서도 큰 장점이 있습니다. 예, 장기 렌트카 추천 차량 두 번째는 예, 티볼리와 트랙스입니다. 예, 삼십만 원대 초중반부터 이용이 가능한 소형 에스유브이 티볼리와 트랙스는 월 납입금 최소화와 더불어서 적재 편의성까지 고려하는 경우에 가장 권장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예, 쌍용의 티볼리와 쉐보레의 트랙스는 예, 짧은 전장을 보유한 소형급 에스유브이로서 예, 주차 편의성이 매우 뛰어난 것은 물론 예, 골목길에서 운행하는 경우에도 운전자의 피로감을 예, 크게 낮춰주는데요. 예, 특히나 이 열 시트의 폴딩을 통해서 탄력적인 적재 편의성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장기 렌트카 추천 차량 세 번째는 니로입니다. 예, 사십만 원대 초반부터 이용이 가능한 하이브리드 소형 에스유브이 니로는 예, 높은 연비 효율이 필요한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예, 니로는 하이브리드 기반의 차량인 만큼 탁월한 연비 효율을 보여주고 있으며 예, 이 열 시트 또한 폴딩이 가능한 만큼 탄력적인 적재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예, 더불어서 하이브리드 특유의 조용한 승차감은 니로가 가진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예, 장기 렌트카 추천 차량 네 번째는 큐엠식스 엘피지 모델입니다. 예, 사십만 원 전후부터 이용이 가능한 르노삼성의 큐엠식스 엘피지 모델은 예, 탄력적인 실내 공간 활용과 더불어서 연비 효율까지 추구하는 경우에 적극 추천을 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엘피지 특유의 조용한 승차감과 더불어서 예, 넉넉한 실내 공간 활용이 가능한 것은 큐엠식스 엘피지 모델이 가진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실용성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차량 구매를 고려하고 있다면 큐엠식스 엘피지는 가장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장기렌트카 추천 차량 다섯 번째는 케이 파이브와 소나타입니다. 네, 삼십만 원대 후반부터 이용이 가능한 중형 세단 소나타와 케이 파이브는 세단 특유의 안락한 승차감과 더불어서 여유 있는 이 열 공간이 필요한 경우에 가장 적합한 차종 중 하나입니다. 예, 다만 케이 파이브와 소나타의 차량의 길이는 예, 무려 오 미터에 근접하고 있는 만큼 예, 운전이 어느 정도 능숙한 분들에게 권장을 해드리는 차량인데요. 예, 현역 중형 세단들의 크기는 과거 대형 세단들의 크기에 준하는 수준으로 크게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 밖에도 그랜저, 산타페 등 삼천만 원대에 형성된 차량들 또한 보증금 납부 여하에 따라서 예, 사십만 원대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미리 꼭 체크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 초기 비용 납부에 따른 견적 상담은 최 팀장에게 별도로 문의해 주신다면 예, 정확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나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최현호 팀장이었습니다.